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토플 전문 강사, 여러분의 인생 토플 코치 제니입니다. 제 소개를 키워드로 먼저 정리해드리자면 오랜 유학생활 그리고 열정 넘치는 강사입니다. 저희 토플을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는 정말 appealing한 키워드일 거예요.
Appealing한.
저는 초등학교에서 대학교 때까지 쭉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처음에 유학을 갔을 때는 저는 영어를 오기로 <laughs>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외국인데가 소통이 되지 않다니 뭐 이런 답답한 마음이었겠죠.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마지막 대학교 생활까지 마치고 한국을 돌아오니 제 영어 실력은 그래도 원어민의 자연스러운 표현들과 글을 쓰고 논문을 읽을 때 필요한 아카데믹한 부분까지 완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토플 강사로서의 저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토플이라는 과목이 매력이 있었던 건 끝없는 열정으로 연구가 필요한 과목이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말 수많은 학생들이 저의 수업을 들음으로 인생의 길을 찾았다, 유학을 가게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해줬을 때 느끼는 그 뿌듯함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도 저는 대형 어학원인 Y어학원에서 전국 일 위 토플 강사로 활동 중입니다. 전국 일 위 타이틀을 가지기까지는 수년간의 토플 시험 분석이 있었고, 그를 통해 저만의 완벽한 스킬 전략과 핵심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여러분의 유학 코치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직접적인 유학 경험과 토플 강사로서의 열정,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여러분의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저의 강의에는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원어민 발음이 키. 영어 관련 과목 공부를 하실 때는 내가 계속 듣게 되는 강사의 발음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자꾸 좋은 발음을 들어야 여러분도 자연스레 그 단어들을 듣고 말하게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토플 시험의 중요한 베이스 역할을 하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 수업만 들어도 자연스레 향상될 수 있습니다. 특징 넘버 투, 토플 expert. 토플은 양치기로 공부한다고요? 토플은 영어만 잘하면 다 가르칠 수 있다고요? 절대 아니죠. 토플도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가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 방법은 저의 다년간의 시험 경험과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수업 커리큘럼 및 예복습 시스템에 다 녹아 있습니다. 정확하게 문제 포인트만 뽑아내는 시그널, 실제 일상에서 사용되는 자연스러운 표현으로 만들어진 저만의 secret template을 기반으로 학생들의 고득점을 단기간에 뽑아내는 수업입니다. Number three, 귀에 쏙쏙 박히는 클래스. 토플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 어떤 영어 시험보다도 단어와 내용이 어렵다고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까지 어려우면 정말 공부하기 힘들겠죠. 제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설명입니다.
토플 주제들 정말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설명을 더욱더 이해하기 쉬운 단어들을 사용해 진행합니다. 그 어려운 토플 주제를 다 이해하지 못해도 문제는 술술 풀리고 입은 술술 말하고 있는 마법같이 쉬운 수업이라는 거죠. 여러분, 처음 토플을 준비하실 때 엄청 막막하실 거예요. 어렵다는 소리 여기저기서 많이 들으셨겠죠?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딱 세 가지입니다. Confidence is the key. 잘하는 사람들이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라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 덕분에 영어 실력, 토플 점수가 향상되는 겁니다. Enjoy it all. 여러분, 공부도 흥미를 느껴야 더욱더 빠져들어 집중할 수 있겠죠? 재밌는 강의는 제가 준비했으니 여러분은 꾸준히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Hard work betrays none. 토플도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는 기반이 되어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꾸준한 공부 습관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건 오늘 꼭 다 마스터하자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매일 조금씩 공부하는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어렵다고 막막하다고 중간에 포기하는 일은 이제 그만! 앞으로 저와 함께 끈기 있게 토플 공부하시면서 여러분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 인생 토플 코치 제니가 함께하겠습니다.